표 오에서 총점이 가장 높은 사람은 최우수, 두 번째로 높은 사람은 우수, 그 외에는 공백을 순위로 표시하시오. LARGE와 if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자, 총점이 가장 높은 총점을 구하기 위해서 자, 순위에다 클릭하고 는 자, LARGE를 이용해야겠죠. 자, LARGE 괄호 열고 자, array, array는 범위죠. 자, 총점 전부 다 선택해서 자, 컴마, 자, 쉼표 찍고 그 다음에 K 몇 번째로 큰지, 가장 높은은 첫 번째로 커야 되겠죠. 그래서 일 괄호 닫고 엔터. 자, 총점을 구했는데 총점을 한번 드래그 보, 보겠습니다. 자, 드래그 보면 자, 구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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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팔 가다가 갑자기 구십, 팔십일, 팔십일로 바뀌죠. 자, 하나의 총점이랑 이 총점에서 가장 높은 총점이랑 서로 비교해 가지고 같으면 최우수라고 우리가 출력을 해줘야 되는데, 자, LARGE를 구하다 보니까 지금 이 LARGE가 디삼십일에서 디삼십구죠. 자, 그런데 드래그를 해보니까 디삼십에 디사십, 디삼십삼에서 디사십일 바뀌죠. 이 총점의 범위는 절대 바뀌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다시 자, 이삼십일을 클릭을 하고 자, 이 범위 자, array를 범위 지정해서 자, 에프사를 눌러서 고정을 시켜요. 고정. 그래서 엔터 치고 자, 다시 클릭해서 드래그 해보면 자, 전부 다 구십팔 점이 되었죠. 그래서 팔십구하고 구십팔이 같은지, 같으면 최우수, 팔십, 구십팔, 구십오, 구십팔 하다가 구십팔, 구십팔이 같으면 최우수를 출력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LARGE 앞에다가 if 만약 괄호 열고 자, LARGE를 이용해서 가장 높은 총점을 구했을 때 그 값이랑 같다. 응시번호 첫 번째 사람이 같으면 같으면 쉼표 찍고 쌍따옴표에서 최우수, 쌍따옴표 닫고 자, 쉼표. 자, 이제 최우수, 우수, 공백 값이 세 개죠. 값이 세 개일 때는 if를 두 번 적습니다. 값보다 항상 한 개 적게 if를 사용해야 되는데 자, 두 번째로 높은 사람 마찬가지로 LARGE를 이용하면 되는데 자, if부터 자, 쉼표까지 자, 블럭 설정한 다음에 컨트롤 C, 자, 뒤에다 클릭하고 컨트롤 V. 자, 두 번째로 높은 사람은 자, LARGE에서 일 대신에 이로 바꾸면 되겠죠. 자, 이로 바꾸고 자, 최우수 대신에 우수. 자, 읽어보겠습니다. 만약 자, 이 범위에서 가장 높은 값이랑 이 총점 하나랑 같으면 최우수, 아닌 것 중에 자, 이 범위에서 두 번째로 큰 값이랑 이 값과 같으면 우수, 그것도 아니면 공백, 쌍따옴표. 자, if 두 번이니까 괄호 두 번. 자, 엔터 치고 클릭해서 드래그 하면 구십팔은 최우수, 구십오는 우수로 되었죠. 자, 주의해야 될 거, LARGE 할 때 절대 주소 취해야 되는 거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